계속해서 우리 시편 말씀 우리 같이 읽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다음 달 또 새로운 말씀 읽기 전에 시편을 또 채워나가는 것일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말씀도 역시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아삽이라는 사람의 시입니다. 아삽이라는 사람은 아마 이 궁중에서 혹은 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을 담당하는 그 역할을 했던 사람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이 사람의 노래, 하나님의 찬양을 맡은 이 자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찬양, 오늘 역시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지금 하나님께 감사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기이한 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의 이러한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하나님께 감사한 일을 생각하자면 우리에게 행하신 그 무엇에 대한 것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그때 나를 구원하셨지, 하나님이 그때 나를 도와주셨지, 하나님이 우리 백성에게 그러한 은혜와 혜택을 보내주셨지, 뭐 이런 것을 우리 보통 찬양을 하고 감사를 하게 되지요. 그런데 오늘 이 시인이 말하는 감사의 제목이 매우 특별하고 또 매우 기이합니다. 이 75장 1절의 말씀처럼 주의 기이한 일인데요. 이 기이한 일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심판을 하는 게 기이한 일입니다. 심판을 하는 게 나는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통 심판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우리 생각에는 좀 무섭죠. 왜냐하면은 심판 끝에 어떤 것이 일어납니까? 이 바르고 그른 것이 밝혀지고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에 대한 벌이 나타나고 그 벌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인 과정인데요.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심판을 가지고 찬양을 하고 감사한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 말씀 속에서 시인이 감사를 하고 시인이 기이한 일을 전파하고 있는 이 심판의 경우는 더욱 그렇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심판, 이 세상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심판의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시작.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여러분, 이게 찬양할 건가요? <laughs> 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왜 감사하느냐? 야, 사람들이 다 죽네요. 와, 최고예요. 하나님 감사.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럼 이게 제대로 정신이 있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일까 싶고요. 그리고 보니까 땅의 기둥이 다 소멸된다. 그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소멸된다는 것인데 이게 어떻게 두려운 일이지 하나님께 감사할 일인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인이 이 상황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엄청난 이 심판을 감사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 이유를 가리켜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이 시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 대대적인 심판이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오만한 자를 향한 심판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뿔을 들지 말라라고 얘기할 때 그 뿔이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은 이건 이제 요한계시록에도 뿔에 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거는 자기의 권력, 권세 뭐 이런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시인이 보는 그 세상은 자기가 볼 땐 도대체 마음에 안 드는 세상, 엉망진창의 세상이었는데 왜 이러한 엉망진창의 세상이 이루어졌는가 잘 봤더니 그 엉망진창의 세상 속에는 오만한 자와 악인들이 그 세상을 그렇게 만든 주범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겠다고 하는 그 약속 속에는 이렇게 세상을 엉망진창으로 만든 오만한 자들과 악인들의 뿔을 꺾는, 그들의 권세를 꺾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겸손을 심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시인은 이것이 나는 너무 감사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시인이 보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는 더 있는데요. 우리 함께 우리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엉망으로 만든 사람, 그 주범인 악인들이 하나님의 손에 무너질 뿐만 아니라 그 악인들이 만든 세상의 불의와 죄악들을 주님께서 완전히 깨끗이 엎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서 이 3절에서 우리가 보았던 땅의 기둥이 무너진다, 주민이 소멸된다라고 했었을 때 이 땅의 기둥이라는 것은 엉망진창의 세상의 기둥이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여기서 말하는 주민이라는 것은 이러한 엉망진창의 주인인 사람들, 그리고 엉망진창을 만든 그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때려 부시고 그들의 권세를 빼앗으신다는 것. 그래서 시인은 그러한 하나님께서 이걸 바른 정위라고 하는데요. 바르게 만드는 그 과정을 바라보면서 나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여러분 그 대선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어제 토론을 하길래 제가 공식적인 첫 번째 토론이라 TV를 열고 한 시간을 보다가 재미없어서 껐어요. 다 말은 그러죠. 공정한 세상을 만들겠다. 또 잘 사는 세상을 만들겠다. 그리고 그들이 이야기하는 이 세상은 위기의 세상이죠. 지금 위기다 다 얘기를 합니다. 얘기만 들어보면 다 그럴듯해요. 이 사람은 이렇게 하니까 정권 심판을 해야 될 것 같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하니까 정치 개혁을 해야 될 것 같고, 다 말이 맞는데, 여러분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의 주체를 우리가 좀 잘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정을 말하는 사람이 과연 그의 삶과 그의 인생 속에서 공정이 있었는가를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 개혁을 말하는 사람이 과연 그의 인생 속에서 개혁이 있었는가, 그의 인생 속에서 그 바로 고침이 있었는가를 봐야 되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의미에서 봤었을 때 그런 말을 쉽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따지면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유는 이 무지렁이 같이 힘겨운 인생을 살고 있는 소위 말해서 서민들이나 힘겨운 노동자들에 의해서 세상이 이렇게 망가지진 않아요, 대부분. 지금 우크라이나나 이런 사태를 여러분 지켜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전쟁을 만드는 사람은 힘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힘이 있고 무기도 있고 돈도 있고 그러한 나라들과 그러한 이 세력들이 항상 세상을 어지럽히죠.
뭐 소련이 그렇죠, 그랬죠. 그리고 지금은 러시아가 그러고, 그리고 여러분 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미국이라는 나라도 항상 전쟁을 달고 다니는 나라예요. 왜냐하면 그 전쟁 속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인은 이러한 세상의 엉망으로 만드는 그 근본을 뽑아내시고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을 만드시는 자는 바로 하나님 자신밖에 없다는 것을 알기에 주님이 이 세상을 고치시고 주님이 이 세상을 온전케 하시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소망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악인을 무너뜨리고 세상의 악을 소멸하실 뿐만 아니라 제일 중요한 일을 하십니다. 우리 함께 우리 10절의 말씀을 읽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10절입니다. 시작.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세상을 세우셨을 때 악인들의 권세와 모든 것은 다 베어버리고 의인의 뿔을 높이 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속에서 어떻습니까? 완전히 역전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바르게 살아가면 세상 속에서 힘이 생길 수가 있을까요? 생길 수는 있는데 정말 하늘의 별 따기죠. 그죠? 왜냐하면은 소위 말해서 저 사람을 내가 어떻게든 무너져야 그 사람이 가진 것을 빼앗는 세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르게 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움을 실천하는 삶은 사실 세상 속으로 그렇게 매력적인 삶이나 지혜 있는 삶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대로 주님을 따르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따라가는 그 사람의 모습 속에서 권세와 권력을 발견하기가 어려운 세상이 바로 이 세상이며 시인이 살고 있는 세상인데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의로운 길, 주님이 원하시는 길, 주님이 바라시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게 다 의미가 없을까요? 눈앞에서 당장 보면 분명히 그렇죠. 왜냐하면 그렇게 살면 손해니까요. 쉽게 살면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사는 것이 절대로 이 세상을 잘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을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인은 그 이유를 보죠. 결국에는 세상은 나중에 뒤집히기 때문이에요. 어떠한 정치 세력도 하지 못한 혁명이 이 세상의 끝에 일어나고요. 어떠한 개혁 세력이 하지 못한 세상의 개혁이 이 세상의 끝에 일어납니다. 그 세상의 끝의 개혁과 세상의 끝에 완전한 것은 무엇인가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 첫 번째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제일 먼저 하신 게 뭡니까? 예루살렘에 찾아가서 예루살렘에 명망 있고 또한 재산 있는 사람들을 끌어모아다가 그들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만드셨습니까? 아니면은 저기 변방에 있는 갈릴리라는 곳에 가서 어부 또 무슨 세리, 소위 말해서 세상의 끝에 사는 사람들을 모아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가르치고 새로운 나라를 만드셨나요? 주님은 바로 세상을 뒤집으셨죠. 뿐만 아닙니다. 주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오르시는 것도 우린 잘 봐야 되는데요. 제자들의 생각 쪽에서도 세상을 뒤집는 방법은 폭력에 의해서 뒤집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뭐 쿠데타를 하든지 혁명을 하든지 그렇게 소위 말해서 피는 피로, 눈은 눈으로, 그리고 뭐 뼈내는 뼈로 이 격동적인 방법에 의해서 세상이 바뀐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은 전혀 반대의 길을 걸으시죠. 어떻게 해요? 자기의 몸을 희생하고 헌신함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시는 일을 하죠. 완전한 이 세상에 대한 새로운 역전의 드라마를 쓰시는 건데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태어나시고 사시고 돌아가셨고 다시 살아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 세상의 작은 씨앗과 같은 주의 복음의 세계는 지금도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그날 그 복음의 세계가, 하나님의 정의의 세계가, 하나님의 새로운 땅과 새로운 하늘이 이 모든 것들을 변화시켜서 이 땅 가운데 온전한 의인들의 나라로 만드는 것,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요, 눈앞의 것을 바라보면은 절대로 의롭게 살 수 없습니다. 내 앞에 것만 계산하기 시작하면 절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가 없어요. 우리가 바보 같고 멍청한 것 같지만 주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아가는 이유는 결국은 주님이 이 세상을 새롭게 하시고 이 세상을 온전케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고 찬송을 했고요. 바로 그날에 올 그 새나라의 기쁨을, 새나라의 역전의 드라마를 기억했기에 시인은 오늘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을 선포하고 찬양하면서 이 시를 마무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계산을 하려면 우리가 똑바로 해야 돼요.
자꾸 세상을 좁게 살고 세상을 자꾸 하루하루 따지고 사니까 지금 이 모양이죠. 좀 멀리 볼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거 아시죠? 높이 나는 갈매기가 멀리 보죠. 우리 복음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멀리 볼 수 있는 것, 주님의 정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눈을 넓혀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오늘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실 것이다. 전 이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주님의 소망으로 다시 무장하시고 모두 새롭게 태어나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